안녕하세요. 옥이보살입니다. 2021년 신축년 상반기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같은 소띠분들 안녕하세요. 37살의 을축생분들. 와, 이분들 37이니까 성주운이 들었죠. 그죠? 근데 작년에는 좀 힘들어라 했습니다. 그죠? 근데 경제적으로 모든 분들이 코로나19 때문에 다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작년에 발판을 잡고 올해는 문서라도 들어오는 해운이니 자동차라도 똥차라도 바꾸는 해운입니다. 그리고 집중적으로 노력하에 결실도 있겠습니다. 내가 노력하는 결실마다 닿는 곳마다 이문이 있고 가는 발길마다 대박이 터지겠습니다. 이분들 문서운이 이래 왕성하니 회사 직장으로 다니시는 분은 인자 빛이 나서 승진운도 있으시고 강직에 계신 분은 승진운과 인정을 받으면서 명예도 오르겠습니다. 그리고 뜻하지 않게 내가 행재수에 재물도 있겠습니다. 부모님한테 상속을 받았는데 이게 갑자기 뭐 상승해가 뭐 땅값이 올랐다든지 아니면 주식이 올랐다든지 투자하는 곳에서 이문이 있다든지 이런 소리도 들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결혼 안 하신 분은 결혼에 노총각들, 노장, 어쨌든 그것도 결혼도 문서라고 다 들어갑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좋은 운이니 뭐 시험 치시는 분도 시험빨이 받겠죠. 그리고 또 해운에서 이 부딪히는 격이 있다 하지만은 소가 소끼리 뭐 왜 우리 청도에 소싸움 하듯이 있잖아요. 뭐 부딪히는 격도 있다지만은 사람마다 틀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인이 나를 도와주는 격이니 사업하시고 영업하시는 분들 숨통이 트이면서 그 인연법으로 활력을 받아서 승승장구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내 직장에 변화가 생겨서 개인 사업을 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요. 괜찮다고 봅니다. 뭐 문서 잡고 뭐 변동하고 이런 거는 무탄무탄하니 그래도 무리하면 내가 혼난다 했죠. 그러니까 살살 안 혼나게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내가 빛이 나다 보니 스카우 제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경자년보다 내 머리에서 나오는 아이디어나 개발이나 이런 데서 소솔하게 하시는 분들은 재미도 있겠다 합니다. 금전은 로또와 같습니다. 0.5 차이에 내가 죽고 살고 할 수도 있고 0.5 사이에 내 운으로 승승장구 일어설 수도 있습니다. 빚도 탕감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내 집도 마련할 수도 있는 해운이기 때문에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2세 소식에 내가 아까 뭐라 했죠? 솔로들 결혼하는 것도 많이 보인다고요. 그것도 문서라고. 어쨌든 결혼하는 분, 마음 맞는 분 이래 인연법으로 들어오신다니까 잘 좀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무리한 투자 뭐 이런 거는 나쁘다 했어요. 그리고 차 사고 좀 조심하셔야 되겠다. 내가 가만히 있는데 차가 박는 이런 것도 보이니까 차 사고 좀 조심하시고요. 술 조금 드시고요. 올해 상반기 때 어쨌든 소 두 마리도 잡아보고 또 한 마리 더 잡아보시고 재미도 보세요. 그리고 49살의 계축생. 아이고 또 삼재인데, 그죠? 이 삼재 때문에 일어나. 근데 그것도 아닌 것 같아. 그거 제가 매번 얘기했죠. 아홉수가 그렇게 나쁘지도 않다고, 아홉수가 나쁜 운으로만 볼 수는 없다 했습니다. 성주운도 볼 수가 있다 했습니다. 이래서 작년에 집을 내놓은 사람들, 뭐 부동산 땅 이런 내놔시는 분들 잘 안 나갔습니다. 경기가 힘들다 보니. 근데 올해 와, 물고기가 때를 만났습니다. 나갈 확률이 거의 많습니다. 어쨌든 잘 융통해서 잘 해서 좀 한번 잡아도 보시고 매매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회사 직장 이런 분들 또 이 일신으로 몸이 좀 안 좋아져서 내가 회사를 다니고 싶어도 못 다니시는 분도 계셨고요. 그리고 또 사고수도 이래 보이니 좀 그런 것도 조심하시고, 올해 같은 이 경우에 내가 봤을 때 이 옥이보살이 봤을 때에 내가 못 받으면, 못 받아 먹으면 해운에서 바보예요. 머리가 깡통 소리가 난다 하죠. 그리고 이분들은 이 49살 이 계축분들은 밥만 먹고 진짜 소 맞아. 밥만 먹고 전쟁터에 일하러 나가는 것 같아요. 노는 것도 잘 없는 것 같아요. 억수로 부지런해요. 그러니 내 노력의 대가가 올해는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이제 날삼재죠. 경자년에는 눌삼재였는데 올해는 신축년은 날삼재입니다. 이 날삼재의 충살만 좀 없으시면 더할 나위 없이 이 운빨을 밟아서 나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정초 되기 전에 미리미리 액살을 좀 소멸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안 좋은 액살을 소멸하고 좋은 운을 받으니 운빨이 더 받아서 더할 나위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런 거는 좀 충고 아니 참고를 하시라고 하는 거니까 좀 잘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식들한테 좋은 소리, 그리고 부부 안 보면 보고 싶고 보면 지랄 같습니다. 어쨌든 타협 잘 하시고, 그리고 신랑가시 여유를 한번 가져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 여자들 관절 종합병원입니다. 그리고 머리 쪽에도 아프시고 안 아픈 데가 없어. 남자들은 신경가로가 많습니다. 어여튼 이러니까 차 사고고 사고 쓰고 이래 보이니 요런 거 좀 조심하시고 넘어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상반기에 잘 좀 참고하십시오. 그리고 61에 신축생 이분들, 아이고 작년 경작년에 소송 걸리는 것도 있고 문서로 걸리는 것도 있고 말도 많고 탈도 많은 해운이었습니다. 자식 새끼 말도 안 듣고 시끄럽고 뭐 시집가가 장가가가 사니 못 사니도 많이 하셨습니다. 오늘 이래 봤을 때 소가 소로 만난 격이니 최고의 상승세를 보일 수도 있고요. 내 청춘을 돌려도 아직까지 젊으면 뭐 28은 청춘인데 그지요? 막 6학년 1반에서 어야겠습니까? 병동 2등 소리가 소곤소곤 들어옵니다. 한수의 운을 안고 작은 문서운에 안고 새로운 변화 확장을 보입니다. 그리고 내 집 마련 변동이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내 집에서 팔고 좋은 곳으로 이 변동수도 보이면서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명예의 승진운도 있고 강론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내 직급이 올라가시고 좋겠습니다. 아이고 좋아라. 근데 작년보다 조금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죠? 그리고 부동산 매매 투자 이런 데서 알박은 데서 아이고 돈도 되겠다. 그리고 금전은 무단무단하다 합니다. 그리고 제가 맨날 하는 말 있죠. 멘트. 무리하면 혼나요. 무리하면 아야 해요 하죠. 그러니 그런 기운 이런 거 좀 잘 좀 참고하셔서 움직이시는 거 괜찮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또 내가 안 가야 할 때가 있습니다. 잔치집, 상가집, 병문안 될 수 있으면 날삼재이니 좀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동을 하실 때 변동이나 뭐 하업장이나 뭐 이래 바뀌실 때 좋은 달 좋은 운을 기회를 받아서 좀 움직이시는 것도 좋고요. 그리고 또 이 터에 손을 댈 때 나를 좀 잘 받아서 좀 움직이시는 것도 보고 움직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손도 대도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초에 미리미리 애매기를 좀 풀어서서 애사를 소멸하시고 움직이시는 것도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식 괜찮습니다. 그리고 또 재혼도 할 수도 있는 운입니다. 나의 연인이나 나의 남이 들어올 수 있는 해운이니 어여튼 좋은 일이 있었으면 싶습니다. 70세의 기축생들 분들, 이분들 세월의 긴 터널을 지나온 것 같습니다. 7학년 3반입니다.
열정의 세월에 초년, 중년, 말년 다 지나오신 분들입니다. 문서의 이동에 또 주고 팔고 뭐 또 자식들한테 물려주고 이런 것이 또 많이 보입니다. 회사 이런 것도 경영 이런 것도 대물림을 하는 게 많이 보이니 어쨌든 그런 것도 괜찮고요. 그리고 내 문서를 헌거를 팔고 뭐 또 좋은 거를 잡고 이래 가시는데 별 탈이 없겠습니다. 하지 마라 한다고 하겠습니까? 그지요? 고집이 셌어. 고집하면 또 한 고집을 하셔요. 어쨌든 사업자나 영업자나 내 자리를 또 지키시려고 하는 고집도 계신 분도 많습니다. 그리고 뭐가 이래 바뀌고 할 때, 변동하고 할 때 어쨌든 문서를 좀 잘 보시고요. 사인을 좀 잘 하시는 것도 낫고, 그리고 7학년 3반이다 보니 안 아픈 곳이 없습니다. 뭐 소화도 잘 안 되고 허리야 다리야 신경성에 또 머리 이 털도 빠진 분도 많으시고 무엇이든 어쨌든 좀 건강을 좀 잘 챙기시고 이 상반기를 좀 잘 보내시면 하반기도 있으니 잘 참고해서 움직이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그리고 자식이 이래 자식으로 인해서 경사도 들어올 것이고 좋은 소리도 들어오겠습니다. 그리고 금전 재물이 있으니 요거를 좀 잘 좀 챙기셔서 잘 잡아서 내년을 좀 많이 보시고요. 그리고 이분들 정월달에 뭐 이래 날삼재다 보니 이 정월에 미리미리 뭐 애풀이를 하시든지 아니면 부적이라도 몸에 지니고 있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옛말로 하면 중풍이라 하시죠. 하죠. 이 중풍기가 있으니 좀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대장 이런 데도 좀 조심하시고요. 요렇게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요. 신축년 상반기 어여튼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옥이보살이었습니다.